교통사고, 폭행, 절도, 심지어 주차 시비까지 형사사건의 진실을 밝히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는 것 중 하나가 바로 CCTV 영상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 내가 직접 CCTV를 확인하려고 하면 개인정보라서 안 됩니다. 경찰 없이는 못 보여드립니다 라는 말을 듣고 돌아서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CCTV 영상, 정말 일반인이 열람할 수 없는 걸까요? 오늘은 CCTV 영상 열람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내가 CCTV에 찍혔다면 그 영상 속 개인정보 주체로서 열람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즉, 나의 얼굴이나 차량 번호가 확인된다면 영상 열람은 법적으로 가능한 것입니다. 단, 중요한 건 영상에 다른 사람도 함께 등장하느냐입니다. 만약 나만 나온 장면이라면 관리자는 영상 제공을 거부할 법적 근거가 없습니다. 거부할 경우 오히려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다른 사람의 얼굴, 차량 번호, 행동 등도 개인정보에 해당하므로 다른 사람이 찍힌 영상을 그대로 제공하여도 법 위반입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영상 전체 열람을 거부할 수는 없습니다. 모자이크 등으로 해당 부분을 가리고 제공해야 하는데요. 현실적으로는 영상 관리자가 편집 기술이나 장비가 없어 불가능하다고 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 거절 사유가 아니라 기술적 한계일 뿐인데 시민 입장에서는 법을 몰라 그대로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CCTV 영상을 요청할 때는 XX1, YY시경, ZZ 장소에 CCTV 영상을 열람하고 싶습니다. 제 모습이 포함된 영상이며 다른 사람이 나온다면 모자이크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용이 발생한다면 부담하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시면 좋습니다. 경찰을 대동해야 볼 수 있다는 말도 사실이 아닙니다. 경찰이 대동했다고 해서 관리자가 임의로 영상을 보여줄 법적 근거는 없습니다. 다만 수사가 개시된 상태라면 경찰은 법적 절차를 통해 CCTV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즉, 개인이 요청해도 되지만 사건으로 접수되어 수사기관이 확보하는 편이 현실적으로 가장 빠르고 확실한 방법입니다. 만약 정말 중요한 사건이라면 법원을 통한 증거보전 신청도 가능합니다. 법원이 영상 삭제를 막고 해당 영상을 보존하도록 명령할 수 있습니다. 다만 절차가 까다롭기 때문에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정리하자면 CCTV 영상은 내가 등장한 장면이라면 열람이 가능하고 다른 사람과 함께 찍힌 경우에도 모자이크 처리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경찰이 반드시 필요하지는 않지만 수사가 개시되면 훨씬 수월하게 확보할 수 있습니다. CCTV는 분명 진실을 밝히는 유용한 증거지만 확보 과정은 생각보다 복잡하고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혼자 대응하기 어렵다면 형사 전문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 법적 절차와 증거 확보를 진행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감사합니다.